회사가 어려워서 지금 희망퇴직 신청 받고 있는 거 잘 알고 계시죠, 노 과장님? 그럼 바로 여쭤보겠습니다. 퇴사 의향 있으십니까? 희망퇴직 신청 기간 지나면 바로 정리해고 절차로 들어갑니다. 그 부분도 인지하고 계시는 거죠? 알겠습니다. 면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과장님, 면담 여기까지 한다고요. 과장님께서 뭔가 오해하고 계시는 게 있는 것 같아서 말씀드리는데, 저도 인사과에서 퇴사 지원 업무 꽤 오래 했습니다. 과장님 같은 사례 너무 많이 봤거든요. 회사가 여력이 있어서 지원해준 걸 본인이 버텨서 살아남았다고 착각하는 경우요. 물론 뭐 삼십 년 근무하신 건 존중합니다. 하지만 아시잖아요. 회사가 내보내기로 마음먹으면 못 내보낼 사람 아무도 없다는 거. 상인사업부는 더 이상 노 과장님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제가 드리는 겁니다. 가족분들하고 다시 한번 상의해 보시고요. 내일 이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분 들어오세요.